하나님 나라에도 하나님의 법을 지킬 때에 그 하나님 나라 안에서 안전을 보장받고 그 하나님 나라의 모든 복을 누리며 살 수가 있습니다. 그것은 우리를 멸망하게 만들고 우리를 고통스럽게 만들기 위해서 정해놓은 법이 아니라 마치 이리로 가면 사고 납니다 하고 위험 표시가 있는 것처럼 하나님 동산에, 하나님 나라에 이 선악과를 두신 이유, 하나님의 법을 두신 이유는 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으면 위험하다는 것입니다. 다시 말해서 우리의 행복을 위해서 하나님의 법을 두신 것이에요. 하나님의 그 법을 어긴 그 결과로 사람에게 죽음이 찾아왔습니다. 죽음은 죄의 형벌입니다. 그러면 여러분, 오늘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모두가 다 죽습니다. 우리 모두가 죽게 되었다는 것은 뒤집어서 얘기하면 우리 모두는 다 죄인이라는 뜻이에요. 오늘 우리 땅에서의 많은 문제들의 그 근본 원인은 결국 하나님을 떠난 것에서부터 출발했다는 것을 우리는 분명하게 인식을 해야만 합니다. 하나님을 떠난 세상, 하나님이 통치하지 아니하고 내가 주인이 되어가는 이 세상에서의 가치관, 네가 행복하려면 이 세상의 가치관을 따라 살아야 돼 라고 말하는데, 욕망을 채우면 채울수록 결국 그것은 죄를 낳을 뿐이고 그 죄 가운데 살아가는 그 마지막 끝은 사망이라는 것입니다. 그러므로 아담과 하와 이후로 이 땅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모두는 이미 사형 선고를 받은 사람들이에요. 어떻게 하면 이 욕망의 감옥에서 우리가 자유할 수 있을까요? 어떻게 이 죄의 감옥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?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의 육신을 십자가에 못 박는 길밖에 없습니다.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다시 살아나야만 합니다. 아담은 유혹에 넘어가서 그 생명을 빼앗겼지만 우리가 예수 안에 거할 때는 이 생명을 절대로 빼앗길 수가 없습니다. 죄인이 죄인을 구원할 수 없습니다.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해 주실 수 있고 우리를 지켜주실 수 있습니다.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. 그러면 여러분, 오늘 우리의 살 길은 예수 안에 거하는 겁니다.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말씀을 붙들고 있을 때 우리는 참된 길이요 진리요 생명 가운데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. 하나님의 선물이 바로 예수 안에 있는 참된 생명입니다. 이 예수를 믿을 때에 우리는 이 땅 가운데 멋지게 살다가 죽어도 죽음으로 소멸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, 영원한 지옥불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심판주이신 그리스도와 함께 천국의 영원한 복된 삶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.